아니, 별산이가 지난번에 어, 학생들 하는 거 보고 너무 감동을 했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준비도 되게 많이 해요. 정말 열심히 하고. 이 별산이는 원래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이걸 주- 기획을 했었거든요. 근데 친구들 하는 거 보고 너무 감동을 해갖고 오늘부터는 아주 진지하게 진지하게 임하기로 했습니다. 탑쓰리에 진출하는 학생들을 포함한 우리 모든 참가 학생들이 이번 대회를 통해 한층 한층 더, 더 많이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지금 친구들이 도착을 했다는데 한번 마중을 가볼까요? 한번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자, 여러분! 드디어 대한민국 전국 고등셰프 경연대회의 본선이 시작됩니다. 오, 오, 좋아, 좋아. 이런 태도 좋아, 이런 태도. 자, 이렇게 먹고 싶은 건 많은데 요리는 할 줄 모르는 별산이 같은 사람한테는 이게 완전히 꿈의 무대인데 여러분은 또 생각이 다르겠죠? 바로 여러분의 손으로 완성하는 고등셰프 본선! 맛, 센스, 팀워크, 그리고 깜짝 실수까지 여기 다 공개하는 거야. 예선에서 살아남은 바로 열한 팀. 여기까지 온 거면 학교에서도 그냥 어느 정도 알아주는 실력일 거 아니에요. 그죠? 네. 오늘은 절대 겸손하지 말고 실력을 뿜뿜 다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쫀득 궁중단! 쫀득 궁중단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오, 여기 여기 여기! 준비 잘 해왔나요? 오케이 오케이. 일요리! 오, 일요리 여기! 어제 잠 푹 잤어요? 못 잤네. <laughs> 눈이 퀭해. 눈이 퀭해. 삼도일미. 어디 어디 어디? 오, 컨디션 좋아요? 네. 오, 좋습니다. 바람. 오, 바람 바람. 연습 많이 했어요? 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우마이. 우마이 어딨어? 우마이. 잘할 자신 있어요? 오, 어, 자신 없는 목소리인데? 아, 자신 있습니다. 춘장. 오, 키가 커갖고 딱 보여. 이따 별산이 한번 맛볼 거야. 맛보면 돼요, 안 돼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역사 속의 맛. 목표 몇 등? 일 등! 약속했어. 연돈. 연돈 어딨어? 어, 두 명 다 왔네? 일반고의 자존심 지켜야죠. 일반고의 자존심. 오뜨.
오늘 슈퍼패스 없는 거 알죠? 오늘 <laughs> 딱 탑쓰리까지 끝이야. 잘할 수 있어요? 네. 오케이. 잣꿍이 감자꿍! 감자꿍, 감자꿍. 아니, 오늘도 어떻게 한 명이야? 아니, 저기 팀원 못 구했어? 아, 요번에 탑쓰리까지 올라가면 구해서 옵시다. 아니면 별산이가 대충 알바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당 충전, 충전소. 할 수 있다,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이제 긴장은 넣어두고 실력만, 실력만 꺼냅니다. 좋습니까? 제일 회 양주시 대한민국 고등셰프 경연대회 본선 시작합니다!
Dance.
네, 오늘 고등셰프 경연대회 본선에 열심히 최선을 다해주신 우리 학생들 여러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까 요리하는 모습이랑 작품을 이렇게 보니까요. 와, 진짜 이미 여러분들은 별산 마음속의 우승자이자 요리사입니다. 교수님들께서 직접 가장 마음에 드셨던 팀을 발표를 해주실 거예요. 한 분씩 발표를 하셔서 세 팀을 발표를 해주실 거거든요. 그 세 팀이 탑쓰리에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자, 탑쓰리 세 팀 중에 첫 번째입니다. 삼도 일미.
삼도일미 쌀맛에 취한 소.
네, 두 번째 진출팀은 어, 당춘장.
반은 끝내준다.
자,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고생 많이 하셨고 어, 이게 다가 아닌 시작이라고 생각하시고 너무 실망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팀, 어, 제가 좋아합니다. 춘자!
어, 우는 것 같은데? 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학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결승에 진출한 탑쓰리의 요리는 유월 십오일 회암사지 왕실축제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왕실축제에서 만나요! 네, 오늘 제일 회 대한민국 고등셰프 경연대회 탑쓰리, 드디어 탑쓰리가 결정이 됐는데요. 되게 힘들다 이거, 그죠? 레시피 내고 레시피 심사를 받고 예선해가지고 또 본선까지. 와, 본선에서 근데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안 했어요? 솔직하게.
전 못했어요.
못했어요?
조금 하긴 했는데 친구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기가 조금 죽었었는데 올라와서 너무 기쁩니다.
조금 하긴 했는데. 그쵸. 이게 사실 되게 치열했단 말이에요. 오늘 그 평가를 해주신 교수님들도 와, 이것도 맛있고 이것도 아이디어가 좋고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시다가 결국은 셋이서 정하지는 못하시고 점수를 매겨서 그냥 평균 내갖고 합산해가지고 딱 거기에서 일, 이, 삼 등을 뽑은 거거든요. 몇 등 했을 것 같아요?
일 등이요.
일 등이요. 그렇게 마음속에 새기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결승에 가서도 일 등 할 수 있을 거라는 마음을 갖고 올라가야죠.
네.
네.
올라가야죠.
그러면 대회 준비를 하는데 제일 힘들었던 점.
저는 약간 의견 차가 되게 많이 나가지고 약간 다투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싸운 적이 있어 우리가?
약간 말다툼 이런 거.
<laughs> 지금, 지금 되게 당황하는데 옆에.
저희 싸운 적이 없는데요?
<laughs> 너무 느낀 거야?
<laughs>
지금 혼자 집에 가서 막 그랬구나. <laughs>
너무 무서워.
아, 그랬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작품이 엄청 예쁘게 잘 나왔던 것 같아요. 맛도 좋았고 별산이도 먹어봤거든요.
겉보기죠.
겉보기 모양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약간 화과자는 그냥 달기만 해 이건데 저희는 상큼한 퓨레를 넣었으니까 좀 더 약간 발상의 전환 느낌으로.
맞아요. 내가 저번에 인터뷰할 때 얘기했지, 화과자가 약간 탑
네, 맞아요.
네, 네.
어, 그거였는데 먹어봤는데 되게 상큼해.
그쵸?
그거를 보완하려고 레시피 수정을 많이 했었어요.
아, 그렇군요.
아이니는 모양 잡는 걸 잘하는 거거든요. 손재주가 좋아가지고. 그래서 별산이를 아이니가 맡았고.
미술고등학교, 미술고등학교.
그리고 어, 퓨레 만드는 거는 퓨레가 좀 굳혀야 돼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그거를 친구들이 해주고 저는 그동안 그 화과자 그 반죽을 제가 만들어서 그렇게 다 딱딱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딱딱 나눠서.
당충전소 화이팅!
오늘 열한 팀이 왔는데 와, 힘들었죠?
네.
네.
어느 점이 제일 힘들었어요?
아무래도 저희가 계속 연습했던 거랑 오늘 했던 거랑 약간 조금 마음에 안 맞는 부분도 있었고, 약간 조금 저희 생각대로 안 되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있었어요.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생각대로 안 되는 부분이 어떤 거였어요? 그러니까 뭐 모양이 안 잡혔다거나 뭐 맛이 안 나왔다거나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맛보다는 고기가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수분을 너무 많이 빼서 좀 살짝 퍼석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고 밥도 살짝 조금 좀 아쉽게 돼서 그런 점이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막상 대회에 나와서 직접 해보니까 이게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되지 않는다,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거구나.
아무래도 레시피 정할 때 저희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변형이 돼서
아, 레시피가 변형됐어요.
레시피보다는 그게 이제 메뉴가 모양이나 이게 조금씩 조금씩 계속 변형이 돼서 이렇게 바꿀 때마다 좀 생각하는 것도 힘들었고 이제 연습도 이제 학교에서 하고 끝나고서 집 가서도 또 따로 더 해서 그런 점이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집에 가서도 그럼 각자 자기가 맡은 거 팀으로 하다 보면 무임승차하는 친구가 있잖아요. 자, 하나, 둘, 셋.
없는 것 같습니다.
없어. <laughs> 어, 왜 이렇게 웃는 거야? 이 친구 아니죠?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열심히 했어요.
축제 때 가서 직접 판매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때 이제 전략이랄까?
일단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목소리가 좀 크기 때문에 이제 가서 이제 호객행위 좀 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 좀 이렇게 메뉴 같은 거 설명도 좀 해드리고.
어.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그리고 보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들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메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홍보를 하고 호객을 해서 많이 팔겠다.
네, 맞습니다.
다른 선생님들한테 피드백을 받고 아예 메뉴가 바뀌었던 적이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그렇게 진행하고 나서 저희끼리 최종적으로 맛을 봤는데 그게 저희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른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제 저희 비상대책 회의를 진행했었죠, 저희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나온 게 오늘, 오늘 냈던 그 메뉴였거든요.
그러면 처음에 했던 메뉴하고 다른 메뉴예요?
다르, 뭐 엄청 다르지는 않은데 그래도 약간 조금 결이 다르다?
<laughs> 세 팀이 다 일 등 했으면 좋겠어, 나는. 난 보니까 다 맛있었거든. <laughs> 꼭 일 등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삼도일미 화이팅!
삼돌미 화이팅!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여기 이 팀은 반칙이라고 했잖아. 예? 선생님이 팀에 끼는 게 어딨어, 지금. 어?
아니, 이럴 줄 알았어요. 탑쓰리에 올라올 줄 알았다니까요, 춘장. 와, 근데 별산이가 딱 먹어봤는데, 아, 이거는 딱 먹자마자 이거는 탑쓰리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수개가 원래 사천지방에서 있는 좀 매- 매콤하고 새콤한 요리인데 축제에 가면은 보통 가족분이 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린애들이 먹기에는 좀 맵다 이런 평이 있을까 봐 네, 그래서 좀 간장 베이스 소스를 다시 만들어서 달달한 맛을 주려고 해본 그런 요리였습니다.
아, 매울 수 있죠. 아, 그러면 요번 그 대회 때 가장 필요 없었, 없었던 친구가 누굴까요? 난가요? <laughs> 난가?
저희는 없습니다.
저희는 딱히 다 각자 역할도 잘 <clears throat> 맡아줬고 한 명이라도 없었으면은 뭐 본선도 못 왔. 부수개란 요리에 들어간 소스 담당은 여기 맨 오른쪽에 있는 성우란 친구가 해줬고
아, 소스 맛있더라.
감사합니다.
제가 닭을 삶고 염지했고 이제 다른 남은 채소들 다지거 채소 다지거나 아니면 약간 플레이팅 <laughs> 쪽은 이제 이 친구가 다 해줬습니다.
나머지 허드렛일? 그 소스하고 부추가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 닭하고도. 아닌가요? 나만, 나만 그렇게 느꼈어? <laughs> 나만 느낀 거야?
그 의도한 게 맞습니다.
많이 팔아야지 일 등 할 수 있을 가능성도 되게 높아지니까. 할 수 있어? 어, 여기 뭐, 말은 한 번도 안 하다가 갑자기 <laughs> 화이팅은 아주 그냥 크게. 춘장 화이팅! 회암사지 왕실축제 유월 십사일. 편하게 웃어야 돼! 화이팅!